오토가 집사에게 평소에 제일 듣고 싶은 말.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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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제가 말하자니 좀 부끄러워서 말이 안 나와요. 어떡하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삼백 일 축하해.
고맙습니다. 오토 삼백 일입니다, 여러분들. 이야, 벌써 데뷔한 지 삼백 일이 되다니 말도 안 돼. 엊그제 데뷔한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자, 오늘은요 삼백 일이지 않습니까? 대화를 하다가 한 줄 질문 시간도 좀 가져보려고요. 여러분들 한 줄 질문이 뭔지 아십니까? 전부터 오토가 계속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콘텐츠 중에 하나인데 바로 오토한테 궁금한 게 있으면은 질문하는 것입니다. 간단한 거든 심오한 거든 밸런스 게임이든 지금 당장 내가 밥을 뭘 먹을지 고민이 되는 거든 아무거나 좋으니 마구마구 질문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오늘.
오토는 자기 vs 안 자기.
자기 vs 안 자기? 자기.
어머머, 자기라고 했다.
에? 뭐래? 아, 아. 약간 속이는 질문이었군요, 방금 거. 음.
애교해줘 흐흐. 애교해주는 거 협찬하는 걸로 끝이야. 로보 다섯 살 vs 니노 다섯 명.
에, 로봇 다섯 살.
하루 종일 우는 니노 vs 하루 종일 표독 니노.
하루 종일 우는 니노. 왜냐면 우는 건 귀엽기라도 한데 표독하면 힘들어.
니노가 막내인 스코시즘 vs 코요가 맏형인 스코시즘.
아, 음, 니노가 막내인 스코시즘. 제발 제발. 니노가 막내였으면 좋겠어. 귀엽잖아.
그럼 로보가 막내면?
나이 상관없이 지금이랑 그렇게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 그리고 심지어 나한테 형이라고 부르지도 않을 것 같아.
오토 옷 사이즈가 어떻게 돼?
딱 맞는 옷 사이즈? 에... 아니, 오토 약간 어차피 빨래하면 줄어든다라는 마음으로 항상 크게 사는데.
오토야 나루토 겁쟁이 페달 다이아몬드 에이스 넷 중에 뭐부터 볼까?
헌터헌터 X가 나의 마음을 너무 어렵게 하네. 왜 헌터헌터는 제외가 된 거지? 마음대로 하십시오. 몰라. 냈다. 먼저 보고 알려줘. 재밌었는지.
오토는 한번 손절 결심한 사람과도 친하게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해?
응. 왜냐면은 오토는 시간이 지나면 까먹어. <laughs> 그러니까 오토는 한 번 손절했어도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에 대해서 까먹어. 그래서 그냥 뭐 쓱 오면은 음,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토는 춤 잘 추는 편이야? 멤버들 사이에서 어느 정도일지 궁금해.
와, 오토 예상 사 위 정도. 그래도 꼴등은 아니다. 왜냐면 오토는 춤을 배웠거든요, 어릴 때. 참고로 오토가 생각하는 꼴찌는 니노입니다.
오늘의 티엠아이 하나 주세요.
오늘의 티엠아이. 샤브샤브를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었는데 아이스크림을 사서 밖으로 나오자마자 눈이 내렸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에 눈이 다 묻었답니다.
이따가 야식 먹을까 하는데 오토픽 야식 추천해줄 수 있어?
불보쌈.
오토가 붕어빵 장사를 한다면 주력으로 밀 붕어빵은?
피자 붕어빵! 저번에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개당 이천오백 원이었지만 너무 맛있었어.
만약 오토가 영어 잘하게 되는 날이 오면 어느 나라로 여행 가고 싶어?
하와이. 왜냐면 바다에 둥실둥실 떠다니고 싶어.
오토야, 나 우울해서 빵 샀어.
아, 왜 우울했어요? 뭐가 우울했어요? 아, 어떡해. 무슨 일이에요? 누구예요? 누가 그랬어요? <laughs>
오토야, 질문 보고 생각나는 말 바로 말해줘. 눈이 녹으면.
땅? <laughs> 아, 이거 맞는 말, 마, 맞는 말인데. 처음엔 잔디라고 얘기할까 싶었는데 그러면은 잔디가 안 자라는 땅은 아쉬우니까 땅이라고 했습니다.
오토바이크스 벌레 같은 것도 잘 잡아.
크기에 따라 달라. 종이컵 하나로 해결할 수 있는 크기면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데 종이컵보다 크다! 약간 이거면 나 도망을 가. 멤버들이랑 다 같이 있는데 바 선생 나타나면 어떡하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멤버들 다 야! 야! 어디 갔어? 안 보여! 어떡해! 다들 소리 지르고 야 우리 지금이라도 숙소 바꾸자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애들 다. 자 그리고 누가 슬그머니 오케이 피씨방에서 자실 분 저요 하고 피씨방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나마 우리 중에서 제일 잘 잡을 것 같은 사람 누구 있을까 생각했는데 한다면 코요 아니면은 오토 아닐까 싶은데 일단 맏형들은 기절할걸? 니노는 일단 기절할걸? 그래서 야야 저거 침대로 옮겨. 일단, 일단 침대로 옮기고 그 다음에 생각할걸? 로보 형도 벌레 진짜 싫어해갖고 발견하면 <gasps> 하고 바로 침대 위로 올라가 버릴걸? 코요랑 오토가 아마 같이 잡지 않을까? 오토야 그쪽으로 보낼게. 자 그걸로 잡아. 하나 둘 셋. 이야! 그 서로 이렇게 샥샥 샥샥 하다가 잡아서 야야 잡았어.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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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묶어 묶어 해가지고 묶고 버리고 그리고 애들한테 얘들아 잡았어 일어나. 이 사람들 기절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이렇게 찔러보고. <laughs> 느낌이 야 진짜 이럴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오토가 집사에게 평소에 제일 듣고 싶은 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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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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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제가 말하자니 좀 부끄러워서 음. 음, 잘 안 나와요. <laughs> 말이 안 나와요. 어떡하죠? 말이 안 나오네. 호, 사랑해.
<laughs> 예.
사랑해, 너무 사랑해 오토.
감사합니다.
후야 너의 귀여움의 벽을 주먹으로 내려치다가 우리 집 원룸 뗐다. 들어와서 살아.
<laughs> 되게 넓은 원룸이겠네.
삼백 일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을까?
가장 기억에 남는 일? 되게 많은데 노래 방송할 때 천 명 이상 보셨을 때 그때 놀라서 기억을 하고, 그리고 플라잉 공개 때 어 릴레이 했던 거랑 멤버들이랑 다 같이 싱크룸 했던 거랑 니노 쓰리디 공개할 때, 코요 쓰리디 공개할 때랑 그때 마음이 참 벅찼던 거랑 약간 새해 맞이로 다들 예쁜 옷 입고 하필 그 수많은 게임들 중에 롤을 했던 것도 기억이 나고요. <laughs> 데뷔한 지 얼마 안 돼서 또 퍼즐 잘 못하는데 고양이 퍼즐 게임 했던 것도 기억이 나고요. 여러분들이랑 처음으로 행복 대화 했던 날도 기억이 나고, 어, 유튜브 댓글을 슥슥 보는데 잔뜩 응원의 말이나 되게 좋았다라는 말을 볼 때라든지 그런 정말 여러 일이 마음에 남습니다. 데뷔했던 날부터 지금까지 모든 날들을 전부 소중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디 집사님들도 오토와의 추억을 마음 한켠에 잘 간직하고 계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